아모스 선지자의 부르짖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세상적으로 부유하고 성공했다고 해서 그것이 곧 영적으로 건강하다는 것을 보장하는 것은 아닙니다. 선지자 아모스가 활동하던 여로보암 2세 북이스라엘 당시는 경제적으로 굉장히 번영했던 시기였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영적으로 굉장히 타락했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첫째, 세상적 번영과 영적 건강함을 혼동하면 안 됩니다. 아모스는 북이스라엘의 왕 여로보암 2세 때 활동했던 선지자였습니다. 남유다 드고아 출신으로 북이스라엘의 영적 타락과 주변 국가들의 하나님에 대한 심판을 예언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의 영적 타락은 몹시 심각했습니다. 여로보암 2세는 여로보암의 금송아지 우상숭배의 죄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다른 한편으로는 경제적으로 굉장히 부유하고 강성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한편으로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 경제적인 것으로 여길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돈이 주는 영향력이 그만큼 크기 때문입니다. 돈으로 할 수 있는 게 그만큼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런 생각들을 하곤 합니다. 하나님의 복은 곧 돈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로보암 2세 때의 부유함은 하나님의 복으로 볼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북이스라엘은 그때 당시 영적으로 굉장히 타락했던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우상숭배의 죄에서 떠나지 않아서 하나님의 진노를 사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세적인 번영과 부유함이 반드시 하나님의 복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적인 번영과 영적 건강함을 혼동하면 안 됩니다. 세상적인 번영과 영적 건강함은 별개입니다. 이스라엘처럼 물질적인 풍요가 오히려 영적 타락을 앞당길 수도 있습니다. 사실 많은 부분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쉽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풍족할수록, 부유할수록, 생활이 넉넉할수록 영적으로 더욱 민감하며 영적인 긴장감을 유지할 수 있도록 더 애를 써야 합니다.
진정한 영적 건강함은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로부터 오는 은혜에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에서 잘 될수록, 성공할수록, 부유할수록, 번영할수록 영적으로 타락하지 않도록 더 애를 써야 합니다. 더 노력해야 합니다. 말씀과 기도로 더욱 무릎을 꿇지 않으면 우리는 삶으로 주어지는 모든 성공과 부귀영화로부터 말미암아 타락하게 되어 있습니다. 영적 타락하게 되어 있고 우상숭배로 연결될 수밖에 없습니다. 진정한 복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은혜입니다. 진정한 건강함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로부터 오는 은혜인 것입니다. 돈이 능사가 아닙니다. 돈 많은 한 부자 청년을 잘 아실 것입니다. 성경은 이 사람의 이름을 기록하고 있지를 않습니다. 그저 돈 많은 한 부자 청년이라고 성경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자 청년이 예수님을 찾아와 질문합니다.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겠느냐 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청년에게 계명들을 지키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자 이 청년은 제가 지키고 있습니다. 어릴 적부터 잘 지키고 있고 지금도 열심을 다해 잘 지키고 있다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다시금 질문하십니다. 그러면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이 청년의 반응이 어땠습니까? 앞서서 어릴 적부터 모든 말씀에 대해 순종하고 있다던 당당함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갑자기 근심하기 시작했습니다. 근심하더니 어떻게 했습니까? 재물이 많음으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여 가니라 했습니다. 예수님께 영생을 얻기 위해 찾아온 이 부자 청년은 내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라는 그 말씀에 걸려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근심하여 예수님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현세적 부유함과 번영, 성공이 예수님께로 갈 수 없는 걸림돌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러한 복들이 오히려 예수님에게로 갈 수 없는 걸림돌이 되고 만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비추어 볼 때 현세적 부유함과 번영, 성공이 이 청년에게는 계속해서 영적 타락에 머물도록 했습니다. 계속해서 우상을 숭배하는 죄에 머물도록, 그대로 머물도록 내버려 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돈입니까? 예수님입니까? 권력입니까? 예수님입니까? 명예입니까? 예수님입니까? 당연히 머리로는 예수님, 지식적으로는 복음과 하나님의 나라 예수님이라고 대답을 할 것입니다. 그러나 결국 우리 마음 가운데 자리 잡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돈 아닙니까? 성공과 번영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우리도 부자가 되고 싶습니다.
나 자신을 위해 돈 한번 마음껏 원 없이 써보고 싶은 게 마음 한켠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솔직한 마음일 것입니다. 이것도 사고 싶고 저것도 사고 싶고 우리 자녀들에게 이것도 해주고 싶고 저것도 해주고 싶은 게 우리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어쨌든지 돈을 많이 벌려고 합니다. 부자 청년이 다른 것들은 다 지켰지만, 다른 것들은 다 지키고 순종했지만 돈 문제 앞에 걸려서 넘어진 것처럼 우리도 돈 문제 앞에 걸려 넘어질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돈 문제 앞에서 부부싸움을 합니다. 형제 자매 간 돈 문제로 인해 다툼이 일어납니다. 부모 자식 간에 있을 수도 없는 일이 돈 문제로 인해 일어나는 것들을 보곤 하는 것입니다. 삭개오는 예수님을 모를 때 돈밖에 몰랐습니다. 민족의 피를 빨아먹으면서 오직 물질과 성공을 추구했고 권력과 명예를 추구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난 후 삭개오는 바뀌었습니다. 뽕나무 위에 올라가 예수님을 만난 후로는 변화되었습니다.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후 삭개오는 자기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잘못 착취한 것들이 있다면 4배로 되갚아 주겠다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을 만났기에 무엇이 중요한지를 깨달아 알았던 것입니다. 무엇이 살리는 것인지를 진실로 깨달아 알게 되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깨달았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후 자기가 알고 있었던 모든 지식과 모든 권력과 모든 명예, 자기가 누릴 수 있었던 모든 것들을 배설물로 여겼습니다. 사실 바울이 가지고 있었던 로마 시민권은 굉장한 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후에 모든 것들을 배설물로 여겼습니다. 무엇이 우리를 살리는지, 무엇이 우리를 진정으로 건강하게 만드는지를 깨달아 알았던 것입니다. 돈이 전부가 아닙니다. 돈이 전부가 될 수도 없습니다. 물질, 권력이 전부가 아닙니다. 오히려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될 뿐입니다. 복음, 하나님의 나라와 주의 몸된 교회가 전부입니다. 무엇이 우리를 살리고 무엇이 우리를 건강하게 하는지를 깨달아 알아서 우리는 북이스라엘의 영적 타락의 전철을 밟지 않도록 몸부림쳐야 하는 것입니다. 둘째, 다메섹의 서너 가지 죄입니다. 아모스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하는데 먼저 다메섹의 죄에 대해서 경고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심판받아야 할 이유는 서너 가지 죄 때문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서 서너 가지의 죄란 뜻은 서너 가지 종류의 죄라는 말이 아닙니다. 여러 번 반복해서 짓는 습관적인 죄, 그리고 심판받아 마땅할 많은 죄를 의미합니다. 그 중에서도 다메섹의 서너 가지 죄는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힌 죄입니다. 아람은 이스라엘을 침공해서 잔인하게 하나님의 백성들을 죽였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을 학대한 아람의 궁궐에 불을 보내셨습니다. 불은 철저한 하나님의 심판을 의미합니다. 어떠한 요새도 하나님의 심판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아람은 하나님의 심판으로 멸망하게 되고 백성은 앗수르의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힌 다메섹의 죄를 하나님께서 철저하게 심판하셨습니다. 이렇듯 하나님은 우리를 괴롭히는 자들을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원래 교회가 교회의 역할을 하면서 세상의 손가락질을 받아왔습니다. 특별히 코로나19 시대를 지나면서 더욱 핍박과 박해가 가속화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믿는 우리가 잘못한 부분도 없지는 않습니다만은 오해와 막무가내 식으로 괴롭힘을 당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자기 백성, 자기 자녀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십니다. 공중에서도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는데 들의 백합화도 자라게 하시는데 하물며 우리이겠습니까? 믿음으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삶을 살면 하나님께서 친히 이 모든 과정 과정 중에 간섭하시고 섭리하시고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대적들을 하나님께서 친히 대적하시고 심판해 주시는 것입니다. 창세기 12장 3절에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축복하는 자에게는 복을 내리시지만 아브라함을 괴롭히는 자에게는 심판을 내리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죽이고 학대한 다메섹의 죄를 하나님께서 철저히 심판하셨듯이 우리를 괴롭히는 자도 하나님께서 철저히 저주하시겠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는 동안 신앙생활로 말미암아 오는 고난과 핍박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두려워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지키시고 보호하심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우리를 핍박하는 자들은 되려 하나님의 손에 심판과 저주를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한편으로는 우리에게도 서너 가지 죄가 있을 것입니다. 습관적인 죄, 심판을 받아 마땅한 죄가 우리들에게도 있습니다. 속히 돌이켜 철저히 회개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은 반드시 죄에 대해서는 죄값을 치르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서너 가지 죄라는 것이 앞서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짓는 심판을 받아 마땅한 죄를 일컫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처음 가보는 길은 누구나가 조심스럽고 두렵기도 하고 마음으로 어려워서 이런저런 이유를 들어 주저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죄를 짓기 앞서서 한 번 더 생각을 하고 두려운 마음에 한 번 떨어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죄라는 것을 한 번 건너가 보면, 한 번 가보면 마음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그 이후로는 두 번, 세 번에서 반복적으로 죄를 씻기가 쉬워집니다. 그리고는 당연한 것처럼 내 몸에 익어 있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죄를 짓게 됩니다. 더 악화가 되면 더 악화가 되었지 그 죄를 끊어내기가 쉽지 않은 것입니다. 내 안에서 나도 모르게 이렇게 서너 가지 죄를 만들어냅니다. 그 죄를 반복하면서 결국에는 그것이 나의 인격이 되는 것입니다. 반복해서 짓는 그 죄로 말미암아 그것이 나의 인격이 되고 나 자체가 되어버린다는 것입니다. 홍길동이라고 하면 보편적으로 가지는 이미지가 있지 않습니까? 누구나 그런 이미지를 가지고 있듯이 누구 하면 생각나는 이미지가 있을 것입니다. 도벽이 심한 사람도 있을 것이고 음담패설을 자주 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권위적인 사람, 폭력적인 사람도 있을 것이고 편법과 불법을 즐겨 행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 못된 사람, 나쁜 사람, 상종 못할 사람이 있는 것입니다. 나도 모르게 그런 죄를 반복함으로 말미암아 그것이 나의 인격이 되고 나 자체가 되어버리고 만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더욱 죄에 대해서 민감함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 더욱 깨어 있어야 합니다. 한 번이 어렵지 그 한 번을 넘어가 버리면 걷잡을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걷잡을 수 없게 되어서 습관적으로 죄를 짓게 되고 심판받아 마땅할 죄를 내 안에서 스스로 만들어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나 자신을 살피고 이러한 서너 가지 죄에 대해서 철저히 회개하는 삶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셋째, 가사의 서너 가지 죄입니다.
두 번째 등장한 도시는 가사입니다. 가사는 블레셋의 대표 도시로서 당시 상업적으로 중요한 도시였습니다. 이것은 곧 블레셋에 대한 형벌입니다. 블레셋은 이외에도 갓을 포함하여서 5 도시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블레셋의 죄악은 대규모 노예 무역입니다. 그들은 사로잡은 자들을 노예화했고 에돔으로 인신매매를 했습니다. 모세의 법에 따르면 이 형벌에 대한 죄의 형벌은 사형입니다. 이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은 다메섹과 유사한데 남아있는 자들까지 모두 전멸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가사는 이렇듯 사람들을 물건 팔듯 사고 팔아 넘겼습니다. 생명을 가볍게 여긴 것입니다. 생명 존중을 잃어버리고 인권을 철저히 무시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이 사고 팔 물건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지으실 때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안다면 감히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을 지닌 사람을 무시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 사람을 위해 예수님께서 생명을 바치신 것을 안다면 그 생명과 인권을 존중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서로 존중하고 배려해야 합니다. 나보다 남을 낮게 여겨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 안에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모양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그를 향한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우리가 바른 관계 안에 있지를 못하니까 사람이 짐승만도 못한 존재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존중과 배려가 사라지고 가사의 서너 가지 죄처럼 군림하려고 합니다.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기는커녕 그들을 지배하려고 합니다. 내 마음대로 나의 주장대로 저들을 다스리려고만 하는 것입니다. 얼마 전 정인이 사건을 잘 아실 겁니다. 그 외에도 몇몇 여러 가지 사건 사고들이 연이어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사회적 물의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과거에도 물론 이랬겠지만 갈수록 더 무섭고 기가 막힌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뉴스를 접하기가 너무나도 무섭습니다. 깜짝깜짝 놀랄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생명 경시 현상, 생명 무시 현상이 얼마나 얼마나 우리 가운데에서조차도 많이 일어나고 있는지 모릅니다.
카드나 핸드폰, 기타 등등 상담 전화를 걸면 예전에 나오지 않던 멘트가 자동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상담사도 누군가의 소중한 아들, 딸이라는 것입니다. 누군가의 둘도 없는 자녀라는 것입니다. 지금 상담하고 있는 사람이 그 누군가의 소중한 친구이자 아는 사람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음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면 당연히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삶, 양보하고 배려하고 섬기고 희생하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무시하거나 멸시하거나 괄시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너무나도 너무나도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까지 그 사람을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지만 실족하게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이라도 실족하게 하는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생명과 인권을 존중하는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못할 것이면 차라리 연자맷돌을 목에 걸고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더 낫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연자맷돌을 목에 걸고 바다에 빠져 죽으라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죽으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생명을 존귀하게 여기고 서로서로를 존중하고 서로서로를 배려하고 섬기는 아름다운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는 삶을 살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아모스 선지자의 부르짖음을 바르게 듣고 마음에 깊이 새겨야 합니다. 세상적 번영과 영적 건강함을 혼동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히려 이 땅에서 잘 될수록, 높아질수록, 성공할수록 더욱 말씀과 기도로 무릎을 꿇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 눈물을 흘려야 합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살인과 학대를 저지르는, 무시하고 멸시하는 짐승보다 못한 존재로 전락하고 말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안에서 우리의 서너 가지 죄를 돌아보고 철저히 회개하여서 진정한 복과 영적 건강함을 풍성히 누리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